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0년 12월 둘째 주 12월 9일부터 16일까지입니다. 예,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2020년 12월에 천체구조라는 거는 둘째 주하고 셋째 주에 중요한 것들이 거의 다 몰려 있어요. 그래서 그 둘째 주가 이번에 시작을 합니다. 예. 그래서 12월 9일에 금성이 우누카라이, 그 지난달에 수성하고 만났을 때 제가 언급했었죠. 뱀자리 알파성입니다. 우누카라이랑 금성이 이번에 9일에 만나게 돼요. 우누카라이는 극흉성이기 때문에 뭐 어떤 행성하고 만나도 달갑지가 않습니다. 네, 금성하고 만나게 되면 아무래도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잘 생깁니다. 그러니까 뭐 서로 안 맞는 이들끼리 부딪히면서 서로 이제 적의를 품게 되는 거는 뭐 대부분의 행성들이 다 마찬가지인데, 이게 뭐 제대로 뭐 싸우고 다투면서 표출되면 어떤 방향으로든 이제 말하자면 끝이 나요. 일단락이 되는데 이게 말처럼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속으로 꿍하니 이제 앙심을 품고 질투하고 훼방 놓고 하게 되니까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거죠. 보이지 않는 싸움이 계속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가면 진짜 원한이 서리는 그런 단계까지 가기도 해요. 웃을 일이 아니죠. 그래서 금성의 타임로드인 분들은 이날 전후에는 가급적이면 타인하고 부딪힐 만한 언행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누군가를 조롱하거나 모멸하는 그런 언사 있죠. 말하자면 정말 깊은 원한을 품게 되는 그런 것들은 절대 절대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또 이날은 장사나 거래를 해서 돈을 번다는 부분에서는 오히려 더 유리를 해요. 유리합니다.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점성술의 3대 극흉성이 알골, 프레세페, 우누카라인데 그런 점에서 프레세페도 비슷해요. 프레세페하고 비슷한 게 프레세페도 박리다매하는 장사에서는 오히려 유리해지는 별이거든요. 근데 우누칼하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성하고 만났을 때 장사를 해서 이문을 남긴다? 여기에서는 오히려 없는 것보다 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그 위험한 화학물질을 다룬다든가 뭐 석유화학이라든가 뭐 화학약품 만드는 그런 회사라든가 혹은 안전성이 아직 검증되지 않은 안전성을 요하는 약품을 다루는 회사, 그런 회사의 유가증권, 주식 같은 데 투자하는 게 이때 괜찮은 물상 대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laughs> 안전성을 요하는, 안전성이 아직 검증되지 않는 것들, 그래서 그런 약품을 다루는 제약회사라면 오히려 12월 9일에 금성하고 우누카라이가 만났을 때 적합할 수가 있어요. 반면에 이제 본인이 약물 부작용을 겪고 있다든가 식중독에 걸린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말하자면 약이라든가 독이 되는 물질 때문에 건강 문제가 불거지기 쉬운 것도 이 금성 우누카라이 배합의 특징입니다.
자, 12월 13일에는 수성이 사빅이라는 별하고 만나요. 뱀주인 자리 에타성. 이 별은 아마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지명도가 떨어집니다. 근데 이 별이 나름 황도에 되게 가까운 상당히 밝은 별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알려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사빅은 자기 색깔이 나름 뚜렷합니다. 그래서 공정함이라든가 통찰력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한 그 장점을 가진 별이에요. 근데 아쉽게도 유독 수성하고 만났을 때는 사빅이 좋은 모습을 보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13일 일요일에 수성이 사빅하고 만나게 되는데, 그러니까 평생 공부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식당 열게 된 거랑 비슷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좀 안 맞는 옷을 입어야 되는 처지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내가 장사하겠다고 건물 임대하는데 권리금이라는 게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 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가게에 진상이 와서 거들먹거릴 때 뭔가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서비스 이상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세금 신고할 때 세무사가 가게 내에서 이루어진 지출이 아니고 가게 밖에서 이루어진 생활비 영수증 같은 것도 일단 딱 갖고 와 보라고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대충 그 사업 해보신 분들은 감이 생길 겁니다. 사빅이 어떤 별인지. 그러니까 정해진 규칙을 고지고대로 따르는 좀 고지식한 태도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태도가 현실의 관례하고 정면으로 부딪힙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 잘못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주변 사람들하고 자꾸 부딪히게 되죠. 왜냐하면 주변 사람들은 관례를 따르는데 나만 원칙을 따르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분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규칙을 안 따르는 세상 사람들이 사빅 입장에서는 다 이상해 보이지만 근데 왠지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통 이제 눈치 빠은 상태라고 그러죠. 눈치가 없는 겁니다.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이날에 뭐 주변머리나 수완, 임기응변, 융통성, 뭐 제일 좋은 키워드는 융통성이겠네요. 융통성이 필요한 일은 애초에 안 맞는 게 좋습니다. 사빅은 거의 맞는 별이 아니에요. 사빅은 태양하고 만날 때 가장 이점이 발휘되고요. 수성하고 만나면 <laughs> 별로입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슈퍼 헤비급 전체 구조가 12월 14일에 이루어지는 개기일식 인마궁 23도에서 벌어집니다. 일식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고 상세하게 말씀드리자면 뭐 끝이 없어요. 이렇게 뭐 방송으로 할 만한 게 아니야. <laughs> 예, 책을 써도 부족합니다. 근데 어쨌든 중요한 거 몇 가지만 하자면 일단 장자리가 붙은 자리에 앉은 사람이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임원, 부장, 과장, 동장, 조합장 뭐든 간에 장자리가 붙은 그런 직함이 있다면 한 사람이 물러나고 다른 사람으로 채워져서 그 자리에 앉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일식 영향권은 앞뒤로 좀 넓기 때문에 뭐 달 단위로 좀 봐줘야 돼요. 뭐 개기일식이 14일에 있었는데 전후 일주일 사이에 아무 내 주변에 아무 장자리도 바뀌지 않았는데요. 이러시면 안 되고요. <laughs> 좀 길게 보셔야 돼요. 괜히 헤비급 transit이겠습니까? 예. 어쨌든 그리고 어르신들, 특히 이제 아버지나 조부, 백부, 숙부, 남자 어르신들이 몸이 안 좋거나 입원하는 일이 평소보다 빈도가 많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안 좋아서 입원해 계셨던 분은 특별히 조심하는 게 좋아요. 일반실에 있다가 ICU에 가거나 그런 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전기, 수도, 가스, 전용우산, 와이파이 뭐 이런 생필품 언제나 작동하고 주변에서 쉽게 얻을 수 있는 것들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는데, 그래서 공기와도 같은 것들 있잖아요. 신경 안 쓰고 있어도 되는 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끊기고 없어졌을 때에만 그 부재를 느낄 수 있는 필수재들이 공급되는 게 갑자기 중단돼가지고 곳곳에서 정말 crisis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황스럽죠, 이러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일식 전후에 발생할 수 있는 일반적인 어떤 사건들이에요. 그래서 Time Lord가 luminary, 그러니까 태양이나 달이 지금 연주라거나 마이너 피르다르 로드인 분들은 이런 일식의 효과, 일반 효과 이외에도 직업, 재물, 인간관계, 거주지 뭐 이런 인생에 되게 중요한 부분에서 역시 중요한 변화를 겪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Time Lord가 역행하는 거랑 다섯 행성인 경우 그거랑 비슷한 상황이죠. 그래서 뭐 직종을 아예 바꾼다든가 아예 지역을 이동한다든가 가족 중에 누군가가 돌아가신다든가 결혼하거나 이혼하는 좀 메이저 이벤트들 있잖아요. 인생급에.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 일이 벌어지기 전에 일상의 모습과 전혀 다른 풍경으로 가게 되는, 그리고 한번 그렇게 다른 풍경으로 가게 되면 예전으로 돌아가기 어려운 그런 큰 규모의 변화를 겪을 수가 있습니다. Time Lord가 luminary인 분들은요. 특히 태양인 분들. 자, 어쨌든 그런 분들 중에서 출생 천궁도에서 뭐 점성술 아는 분들 얘기죠. 출생 천궁도 natal chart에서 주요 행성이나 감응점이 변통궁 23도, 특히 그 쌍자궁과 인마궁 23도 주변에 위치한 분들이면 아무래도 더 중요한 사건을 겪을 확률이 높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요. 이게 이때쯤이 아니구나. 우리나라에서는 이 개기일식이 벌어진 게 아마 14일 살짝 지나서 15일 새벽쯤이라고 기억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때쯤입니다. 14일, 15일 사이에 벌어지지만 일식은 워낙 전후 유통기한이 길기 때문에 며칠 사이에 뭐 바로 사건 벌어졌다 바로 끝나고 그러지 않아요. 길게 갑니다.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하루 전에 수성하고 해왕성이 사각을 맺는 그런 구조가 13일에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일시적인 소통장애라고 이제 보면 돼요. 막 이제 말과 글이 꼬여가지고 막 그 전해진 말이 와전이 된다든가 가야 할 서신은 안 가고 와야 할 연락은 안 오는 <laughs> 난감한 이제 그런 상황들이 벌어질 수가 있고요. 열받죠. 왜냐하면 돼야 될 일들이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 복장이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타임로드가 수성이면 더 그렇겠죠. 그리고 또 장사하거나 거래하는 분들은 매매나 계약건에서 생각지도 못한 실수나 구멍 같은 게 발견이 돼서 그걸 수습하느라고 고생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언제였더라? 어쨌든 지난 봄이나 겨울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해왕성의 유일한 장점은 팩트가 아니라 픽션을 다룰 때 나옵니다. 그러니까 시, 소설, 극본, 드라마, 영화, 웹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픽션을 다루고 제작하는 것들, 상상력의 소산인 창작물을 내놓는데 이때는 해왕성이 들어오면 완전 좋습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일이 안 풀려서 속상하시면 뭐 내가 이제 컨텐츠 메이커가 되지 않더라도 드라마나 웹툰 정주행하면서 마음이 좀 녹을 거예요. 괜찮아질 겁니다. 원래 해왕성이라는 게 냉엄한 현실보다 그러니까 진짜가 아닌 영역에서 환상과 공상력을 발휘할 때, 그럴 때 이제 좀 더 잘 맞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그로부터 3일 후에 수성이 12월 16일에 수성이 뱀주인 자리 알파성인 라스 알하게라는 별과 만나게 됩니다. 그냥 뭐 라스 알하게, 라스 알라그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요. 되게 특이한 별이에요. 뭐 기륭이라든가 손익, 선악, 성과 속 뭐 이런 거에 한쪽으로 치우친 게 없어. 딱 중간에 걸쳐 있는 별입니다. 그러면서도 철학이나 종교에 매진하는 약간 수도승의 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교수님이라기보다는 사상가라든가 뭐 예전에 이제 마법사 같은 캐릭터에 좀 더 가깝죠. 근데 이 별도 사빅하고 마찬가지로 사빅하고 라스알라그 모두 다 뱀주인 자리 속하거든요. 수성이랑 상성이 안 좋아요. 수성이랑 만났을 때 본인이 주장하는 내용이 주변으로부터 환영을 받지 못할 확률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 관례나 기득권에 도전을 해서 오랫동안 이제 덮여있던 문제를 까 뒤집어 버리는, 그러니까 가만히 덮여있던 문제를 끄집어내는 그런 식에 가깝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어. 왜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알파성, 라스알라그, 베타성, 사빅은 이렇게 약간 좀 약간 좀 불편한 진실을 드러내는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뱀주인 자리에 속한 별들이 공유하는 특징 같고요. 또 연애나 결혼 관련으로 특별히 안 좋은 게 말하자면 소개팅 나와가지고 선자리 나와가지고 뭐 칸트 철학의 허점이라든가 신플라톤주의는 이런 한계가 있었다 뭐 이런 얘기 해봐요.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쵸? 예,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원래 이제 사람이 그 사람과 사귈 때, 특히 반려자를 들일 때, 반려자라는 거는 내 편을 들어주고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그런 역할로서 필요하잖아요. 그 팩트에 따른 공정한 판단을 위해서 반려자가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뭐 사람들은 당연히 반려자를 두고 싶지, 판사, 그러니까 반려자를 두는 게 판사로 두는 게 아니고 아군이 필요해서 그런 건데, 전혀 이제 그러니까 수성 라살라 그 조합 자체가 이런 부분에서 연애, 결혼, 반려자를 둔다라는 부분에서 번지수를 한참 잘못 찾은 경우입니다. 아무튼 그래요. A가 필요한데 B를 내놓고 있으니 이게 뭐 거래가 되겠어요? 전혀 안 되죠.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이날 전후에 일어루는 그 공기를 읽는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분위기를 세심하게 좀 읽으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내가 뭐라고 말이나 행동을 하고 나서 주변의 반응이 세해지면 그때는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laughs> 뭔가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겁니다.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래저래 말씀을 드렸지만 12월 둘째 주에 벌어지는 천체 구조 중에서 개기일식만큼 중요한 건 없고 다른 어떤 것도 말하자면 진짜 태양빛에 대하는 반딧불의 느낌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사안이 다 먹혀 들어갈 수가 있어요. 특히 타임로드가 luminary인 분들은. 그래서 타임로드가 luminary가 아닌 분들은 이제 제가 말씀드린 다른 구조에서 어느 정도 유효성을 찾으실 수 있겠지만, 타임로드 중 하나라도, 특히 태양이 타임로드 중 하나라도 들어가는 분들은 아마 개기일식 사안의 다른 모든 것들이 뒤덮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크로노사이트 2020년 12월 둘째 주 주간 운세 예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